캬! 저는 그러면 포더모어 메인 보컬을 김니디 씨한테 넘기고 좀 발전스로.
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거는 안 되고 저는 그 제가 <laughs> 아니요.
예? 이게 포더모어 메인 보컬이고 이게 앞으로의 포더모어 미래를 책임질 김니디입니다.
제가 제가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이거고
제가 분명히 그 회사에 얘기를 해놨습니다.
이게 포더모어입니다, 여러분들.
저는 리드 보컬을 하겠다고 얘기.
이게 포더모어의 김니디고요.
아니요, 아니요.
저는 이제 발전스로 포더모어 발로란트 포지션으로 빠지겠습니다.
그 별하님, 포더모어에서 노래를 안 부르는 세계선이면
아니요, 노래는 하는데 이제 메인은 님이시고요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
저는 이제 발로란트를 하면서 뭐 노래 잠깐 잠깐. 축하드립니다.
뭘 축하드려요, 이 사람아. <laughs> 확정 짓지 마. 뭘, 뭘, 뭘 축하해요. <laughs> 뭘 축하해요.
<laughs> 메인 보컬 되신 거.
아니, 아니 싫다니까.
아, 왜요?
아니 원래 아니요, 저 리드 보컬 할 거예요. 저 지금 메인 보컬이에요?
네.
그럼 저 이 자리를 슈양에게 넘기고 공포 게임 스트리머 하겠습니다.
어, 왜 메이플 안 해요?
어, 제가 그 정도 자리가 될까요? 오늘 음. 처음 깔았는데.
<laughs>
음, 그럼 이 메인 보컬 자리는 제일 잘 어울리는 선이에게 줄게요.
아, 좋습니다.
네. <laughs>
저도 공감하는 바이고요.
음, 음.
그러면 이선님이 메인 보컬을 가져가시고 저는 이제 메인 발로란트 스트리머.
음, 음. 음.
저는 메인 공겜 스트리머.
그럼 슈양 씨는 메인 감자.
음.
<laughs> 메인 potato.
<laughs> 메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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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tato.
Main po main potato.
음, <laughs> 메인 포테이토. 좋네요.
너무 좋은데요?